그게 안 됐고. 진라면? 진라면 되죠. 바로 보여드릴게. 얘는 펫을 번개 막는 거보다는 좀 더 곰탱이 껴서 바리게이트 방어해주고 슈퍼미사일 방어해주고. 아이, 거대들이. 오, 바나나 먹고 악마를 뽑았어. 여기서 로보트가 여기를 비벼주고 있었으면은 저분들이 많이 힘들어했을 건데 비벼지고 있지 않았어. 나오긴 해. 자, 여기 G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악마 한번 주고요. 그럼 좀 힘들 거예요. 이거 보세요. G한테 힘들어했죠. 자, 이런 느낌. 자, 물폭탄 한번 피해보겠습니다. 근데 누가 쫓아오는데 저거를 쏘고 갔네요. 화염골머리가 제일 문제구나. 그렇네. 근데 나도 좀 운이 있어야 돼. 이러면 나한테 소이탄 하나 들어온다. 화고리가 날 어떻게 했기 때문에 소이탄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나는 왜 싸대기 맞은 거냐 근데. 싸대기 어이없게 맞았네. 제발 1등 파리만 아니어라. 그만해. 그만하라고. 빵 맞아라. GG. 2등이죠? <laughs> 이게 어떤 심리를 이용한 거냐면 심리전입니다. 심리전. 무슨 심리전인 줄 알아? 내가 여기서 얼파리로 얼어버렸어. 냉동인간이 됐어. 냉동인간. 근데 내가 먹은 게 뭐야? 물폭탄이랑 미사일을 먹었어. 미사일을. 이게 뭐지? 미사일을 이렇게 먹었어. 그래서 물을 쐈잖아? 그럼 이 사람이 한 명은 들어갔어. 그러면 와, 다 성공했다. 들어왔다. 2등이다. 근데 내가 이미 이 미사일도 같이 넣어놨어. 미사일 소리가 들리는데? 근데 갑자기 물이 떨어진 거야. 헉! 물 떨어졌다. 본능적으로 타타타타타탁. 그럼 미사일까지 맞아야지. 원래 이거를 안 풀면은 들어갈 수 있는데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으니까. 근데 내가 이걸 써놨기 때문에 타다타다닥. 그럼 져야지. 이렇게 된 거예요. 심리전을 이용한 거야. 하게 만든 거야. 마지막 순간에 막 엄청 급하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 이해가? 무섭게 해준 거야. 그러니까 사운드를 많이 넣어주면서 물 맞은 사운드, 그리고 미사일 날라오는 사운드, 그 공포감을 심어준 거지. 알 수 없는 공포감으로 제가 이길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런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당황 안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마지막은 사이드를 좀 타셨어야지. 왜냐면 얼파리를 맞았다는 생각에 내가 아무 반응도 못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야. 그래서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떠 있으면 저런 소리가 잘 나진 않아. 와, 개맛있다. <gasps> 진라면 악마 3개 들어왔어 한 번에. 대박이네.
이야, 개맛있다. <laughs> 진짜 개맛있는데? 깜짝 놀랐어. 진라면 3개 들어가서. 아, L키를 칠까 말까 고민했는데 쳤어야 됐네. 대양 바나나 하나 깔리고요. 그리고 전 쇼미더 곰탱이인 거를 끝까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번개를 막아주면 너무 좋고요. 사이드로 이렇게 넘어와주면 되겠죠. 이건 R키 치면서 빠져주고 물 쏴주면서 다음 아이템을 먹어줘야 되는데 파리까지 맞겠다. 바리는 고릴라가 좀 좋아해서 가운데로 가려고 하는데 나도 좋아하지. 바리는. 자, 이런 식으로 악마 넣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힘들어할 거예요. 저거 보세요. 여기 마탱이 갔죠? 진라면 이런 움직이는 맵에서 좋답니다. 움직이는 거, 그리고 뭐 꼬불꼬불한 거, 그런 느낌. 미사일은 그냥 맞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뭐가 더 아픈지 알잖아. 소이탄이 더 아프잖아, 당연히. 그래서 미사일은 무조건 그냥 맞으시면 되고, 소이탄 하나 날라가죠. 쉴드를 쓰면서 방어를 할 텐데, 근데 이제 바리게이트가 들어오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바리게이트. 아, 번개 막으면서 뭐가 엄청 들어오는데, 마지막 바퀴인데, 자, 그냥 개억까 당했어. 나만 억까 당했네. 마지막 바퀴잖아. 씨, 나한테만 그래.
어때요?
아니, 왜 나한테만 그래. 야, 근데 웃긴 게
좋아요.
번개 맞고 나서 38% 확률로 반사되는, 말이 되냐고.
놀랐죠?
억까를 견뎌라 게임이 맞아, 진짜로. 아, 나 소이탄 들어올 것 같더라. 누가 뒤에서 불공으로 떴거든. 아, 우주해지 했는데 하나 더 들어왔어. 바리게이트나 먹자. 먹어서 악마 주고. 그래서 이렇게 인코스로 역전까지. 악마 컨트롤 못하면 져야 되는 게 맞아요. 나도 아까 악마 컨트롤 못해서 코너링에서 힘들었잖아, 방금. 이게 지금 내 피곤해서 그래. 원래 나 악마 컨트롤 잘하잖아. 그리고 악마 들어왔는데 내가 좀 반대로 갔어, 살짝. 근데 바로 정신 차렸지. 어때? 진라면도 이런 느낌이 가능하긴 해. 다들 그 카트만의 개성이라는 게 있어. 근데 마지막에 번개 들어가면은 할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바리게이트다. 왕왕왕왕. 하나 4등이네. 이런. 물 하나 쏘려고 서있네. 아, 정확하지. 와, 나란 미친 새끼. 난 미친 새끼가 맞아.
난 미친 새끼가 맞아. 난 이 바닥에서 2년을 굴렀어. 2년 동안 몸을 굴리다 보면은 이 정도는 눈 감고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랭크스퍼트 5에는 이런 식으로 깨는 거야. 이것도 알고 가는 게 좋잖아. 님들 이런 거 모르면 좀 힘들잖아 또. 미니맵파. 아, 여기쯤에서 물이 많이 떨어질 거야. 한 3명이 쫓아오고 있어. 근데 얘가 갑자기 벽을 보면서 서 있어. 자, 왜? 왜 why? 물각을 잡으려고. 자, 회색 물각. 저 사람이 닉네임이 뭔지, 물을 쏘는 찬지 뭔지 몰라. 난 그런 거 체크 안 하고 시작했거든. 근데 계속 같은 자리에 서 있어. 왜냐면 미사일을 맞았다거나 물파리를 맞았다거나 하면은 움직이는 낌새가 있어야 돼. 나는 1초에서 2초 사이에 그 움직이는 낌새를 느낀 거야. 이 낌새를 느껴가지고 물각을 쏜 거지. 그 낌새를 느껴야 돼요. 여기서 물을 쏜다고. 물 쏜다. 오일리칼레이도 넘어가려고 했지만 나는 센스로 막은 거고 센스 차이로 이긴 거지. 이런 아이템 센스가 필요해. 느껴지시나요? 그 물각이? 그 살얼음 속에서 1등하는 방법이 느껴지시나요? 마지막 자석 들고 있고 먼저 가주는 게 중요할 듯. 여기는 먼저 이렇게 지나가 줘야 돼. 안 그러면은 진짜 큰일을 당할 수가 있어서 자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각이 나오면 컨트롤하기 힘들기 전에 먼저 저 문을 빠져나오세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1등은 웬만하면 계속 저 사람 주고 있어요. 주고 있다가 어씨. 어씨. 왜냐면 우주선 같은 거 대신 맞으라고 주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구름 주면 안 되겠지. 아, 어렵다. 아, 마지막이 이러네. 마지막이. 야, 다 피했는데도 6등이다. 그래, 이런 반응 속도를 보유하고 있어도 결국엔 질 수도 있다는 거야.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생각해. 방송은요, 맛집이에요. 나만 알고 싶은 맛집인 걸 수도 있는데, 항상 가족들이랑 맛있게 가던 그 고깃집이 있었어. 우리 동네에만 있었던 그런 고깃집이야. 고깃집이 몇 개 없어서 그 집이 더 특별하기도 했어. 근데 어느 순간 왜 이렇게 자주 안 오냐면서 우리한테 막 뭐라고 하시는 거야. 왜 이렇게 자주 안 와? 이 학생도 그렇고 저 아버지도 그렇고 왜 가족끼리 이렇게 자주 왔잖아. 자주 안 와. 이러다가 진짜 어느 날 가려고 거기 가자 이랬는데 버스 타고 가는 길에 사라진 거예요, 그 집이. 예, 내면으로 엄청 고민을 하고 있었던 거지. 게임을 접을까 말까. 아니, 게임이래. 접을까 말까.
그 음식 장사를 접을까 말까. 근데 그렇게 된 거예요. 사라졌어요. 그 집 아직도 그리워요. 근데 그리워하기 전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이 맛있는 거를 혼자만 먹으려고 하니까, 사실 나는 혼자 먹으려고 하지도 않았어. 친구들 데려가서 막 먹긴 했는데 애들이 다 집이 멀잖아? 집이 머니까 다 같이 밥 먹으러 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방송은 맛집이라고 생각해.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거야. 나 진짜 별거 아니에요. 다다다다다. 진라면이 또 있어? 와우. 나도 악마 컨트롤 못하네. 나도 남 뭐라 할게 못돼. 나도 이래, 님들. 저도 이래요. 근데 그 와중에 이렇게 해낸다는 건 대단하다고 생각해. 무슨 방해를 80회를 하냐? 몇 점일까? 야, 178점을 뽑았어. 근데 님들 나 소이탄 진짜 개많이 맞지 않았어요? 구름이랑 바나나 이런 거 오지게 나와가지고 중간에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나 진짜, 나 대박이다. 178점 처음 받아봐. <laughs> 진짜 그냥 레전드네. 대박이네. 야, 이 맵도 재밌는 맵 아니냐. 응? 그지? 이 맵도 아주 좋아하는 맵이죠. 진라면이 아주 좋아하는 맵이에요. 아니, 우주의 집 버리면 바로 우주선 오네. 진짜 내가 이렇다니까 나는. 바나나 맛있겠다. <laughs> 악마, 오, 맛있겠다. 이것도 먹고 가야지. 두 개, 두 개, 두 개. 그렇지. 물 하나 떨어지죠? 지금? 자, 막아주면 되죠. 그러니까 물을 왜 이렇게 중간중간 막으려고 하냐면 어차피 다음 아이템까지 쉴드가 켜지는 사이에 그거를 이제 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이를 좀 채워주는 거예요. 혹시나 모르는 그런 아이템들이 떨어질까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내가 물 떨어질 각이죠 하는 게 다음 아이템까지 템을 먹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넣어두고 진행하는 거야. 그냥 막 아무 그 뜻 없이 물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각이 있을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각이 있을 때 만들어야 돼.
각이 있을 때. 그리고 지금 내가 미사일 각이 안 나올 정도로 멀리 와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건데, 아, 사실 바나나 같은 거 빨리 버려서 바리게이트 언제 들어올지 몰라서 <clears throat> 아, 아이템을 채워놓는 게 좋아. 아, 비워놔야 돼. 아이템을 좀 비워놔야 돼. 그래서 바리게이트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비워놓는 거야, 이렇게. 계속 비워놔야 돼. 근데 소이탄을 쏘는 사람이 오고 있네. 저기 이제 좀 있으면 소이탄 들어올 거예요. 화염골머리가 부스터 많이 먹어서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나나 하나 이렇게 먹어주면서 악마 하나 넣어주고, 내가 실수하고 템이 없었던 그 번개를 맞은 부분을 악마로 상대방의 주행을 괴롭히면서 진행을 하는 거야. 그렇게. 이런 식으로 바나나 많이 먹이고 있어서 상대방도 반응 못해요. 바나나 어딨는지. 이거는 1인 캐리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마지막까지 악마 넣어주면서 들어가고 싶었는데 바리게이트가 좀 애매하게 깔렸고. 아, 뜨지 마라. 아, 뜨지 마. 아, 첫 번째 맞는 미사일 왜 띄우냐고 진짜. 앙탈 부려버리긴. 대대. 하하하하. 내 앙탈 맛이 어떠냐? 아, 고릴라잖아. 바리게이트 엄청 좋아한단 말이야. 고릴라한테 주지 마떼용. 아, 제발 소이탄만 아니면 돼. 아, 이건 좀. 나 1등이네. 자, 떨어지면서, 아! 진짜 왜? 너씨 미사일 다 맞아. 너씨 나 때리고 갔으면 너도 감당해야 될 거 아니야. 헉, 빠져야 돼. 진짜 개억까. 헐. 나 진라면 좀 오랜만에 진드감치 탔다. 어떤 카트 타야 될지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테라칸도 한번 보여주다가 많이 꺾이다가 진라면 좀 안정적이긴 하네. 이거 보고 나서 좀 드는 생각이 있어요? 타볼 만한 생각이 들긴 해. 진라면. 대신 고릴라가 많이 없어야 돼. 고릴라가 많이 없어야 되고, 내가 말했잖아. 그 네모 산타, 그런 네모 네모 무슨 말 그런 게 힘들어. 직선 거리가 많아서 힘들고 코너링이 많고 바리게이트가 내가 생각한 곳에 잘 떨어질 만한 곳에서 타야 돼요. 해보세요. 근데 왜 새벽에 17명이 들어오는 거야? 다들 다 안 자고 뭐해요? 응?
안 자고 뭐해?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